안녕하세요 여러분, Sophie Ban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 여기 또 놀이터 아리 데리고 놀러 왔는데요. 놀이터에 온 김에 저번에 우리 놀이터 첫 번째를 하면서 이제 나머지 놀이터에서는 우리 엄마들이 할 수 있는 그런 small talk을 한번 같이 해보기로 했었잖아요. 사실 우리가 small talk이라고 하면요, 말 그대로 small talk이에요. 굉장히 짧은 대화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편하게 쉽게 툭툭 던지거나 이렇게 받아치기가 굉장히 좀 힘든 그런 상황들이 많잖아요. 특히 우리 어머니들이 아이를 데리고 놀이터에 갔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엄마들끼리 대화가 이렇게 오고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짧은 말이지만 그래도 내가 조금이라도 더 할 수 있는 것과 겸허한 자세? 그 모드로 아무 말도 안 하고 가기에는 참 우리가 집에 가서 조금씩 후회가 되잖아요. 아, 조금이라도 말을 할 걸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머니들이 놀이터에 가셨을 때 다른 아이들과 내 아이가 놀고 있으면 아니면은 그 어머니랑 다른 어머니들과 어떻게 small talk을 해야 되는지 그 여러 가지 얘기들을 짧게 짧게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우리가 놀이터에 가면요, 아이를 보고 나이를 잘 묻고요. 그 다음에 몇 학년이에요? 아니면 어떤 학교 다녀요? 이런 식으로 질문을 먼저 하게 되지요. 아이들 그 연령을 물어볼 때 대개 애는 몇 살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는 얘기로 How old is your kid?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그 kid를 쓰실 때는 약간 말투가 대개 애는 이런 식으로 말이 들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남자애면은 How old is your son? 딸아이면은 How old is your daughter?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게 더 친하고 그리고 또 편하게 들리는 그런 게 있어요. 남자아이면 아들, 애 몇 살이야 하실 때 How old is your son? 만약에 여자아이면 How old is your daughter? 그리고 나서 아이가 조금 더 크게 되면요. 그러면 몇 학년이에요? 이런 얘기 우리 어머니들이 잘 하시죠. 그때 몇 학년이에요 했을 때도요, 우리가 주의할 게 있는데요. grade가 있고 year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조금 드리면 어머니들이 What year is she in? 이렇게들 많이 하시는데요. 만약에 몇 학년 해서 그 year를 쓰시게 되면요, 그거는 조금 이렇게 장성한 아이들 있죠. 고등학교 이렇게 후반부에 가거나 대학교를 들어갔을 때 그 freshman이나 뭐 sophomore 이런 식으로 year를 나눌 때가 더 적당하고요. 그럴 때 아이들은 grade, grade. 그것도 딸아이면은 걔 몇 학년이에요 하시면 What grade is she in? 자, 근데 is she 이렇게 하면 조금 발음이 불편하잖아요. 비슷한 소리는 한 번에 묶어서 편하게 발음을 하셔도 괜찮아요. What grade is she in? 만약에 아들이면은 What grade is he in? What grade is he in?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 여기서 하나 더 가면은 학교는 어디 다녀요? 이런 거 궁금하지요. 여자아이가 있어서 걔는 학교 어디 다녀요? 라고 하시면 또 우리 where 이렇게 나오실 수 있겠어요. 그런데 what school 이게 더 잘 맞습니다. 그래서 여자아이면 what school does she go to? What school does she go to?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고요. 남자아이면 나오시죠? What school does he go to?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어떤 학교를 다니냐고 해서 또 attend, 뭐 참석하다 이렇게 해서 많이들 하시는데요. 물론 그 단어가 틀린 건 아니지만 여러분이 이미 갖고 계신 거를 편하게 자꾸 쓰시면은 그게 더 잘 나오고 여러분께 제대로 될 수가 있겠죠. 대화가 이제 진행이 되면요. 여기 사세요? 한국어로는 이거지만은 그대로 영어를 만약에 바꾸시게 되면은 Do you live here? 이거죠. Do you live here? 근데 그 live here? 만약에 이렇게 질문을 하시게 되면은 그게 마치 investigating, 뭔가를 조사하는 것, 취조하는 것처럼 들릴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왜 미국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FBI나 경찰이 가갖고 문 두들기고 여기 사세요? 이렇게 딱 물어볼 때 Do you live here? 이렇게 물어보죠. 그 말투처럼 들리는 게 맞아요. 이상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더 쓰시기에 적합한 거는 Do you live in this neighborhood? Do you live in this neighborhood? 라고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 마을의 어느 부분에서 살고 있느냐 이런 얘기가 될 수 있어서요. What part of town do you live in? 이렇게 물어보시는 게 더 적절하세요. 우리 다시 한번 해볼게요. Do you live in this neighborhood? Do you live in this neighborhood? What part of town do you live in? What part of town do you live in? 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게 더 맞습니다. 놀이터를 가면은 아무래도 아이를 데리고 온 어머니들 중에 다음 그 아이의 동생을 임신해 갖고 오는 임산부 어머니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배가 나온 그 어머니를 보고 아무 말 안 하기 그럴 때가 있고 사실은 궁금한 게 있죠. 몇 개월이에요? 이런 거. 자, 여러분 몇 개월 딱 나오시죠? How many months? 예, how many months? 하고요. 그 다음에 are you? 이렇게만 물어보시면 돼요. How many months are you? How many months are you? 아니면은 예정일이 언제예요? 이렇게 물어보셔도 이제 몇 개월인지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What's your due date? 이렇게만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우리 자연스럽게 해볼까요? What's your due date? 그리고 나서 우리가 또 궁금한 게 있죠. 아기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아세요? 이런 말로 해서 Do you know if 뭐뭐인지 아닌지 50-50. 그러면 여러분 if 이렇게 나오시죠? 그래서 do you know if 아직 성별은 아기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를 때는요. 우리 중립적으로 it으로 갈게요. It. 그래서 do you know if it's a girl or a boy? 이렇게 물어보셔도 돼요. Do you know if it's a girl or a boy? 되셨죠? 아니면 아주 간단하게요. 우리 성별을 할 때 그 섹스 있잖아요. 여러분 이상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 섹스를 써서 Do you know the sex? 이렇게 물어보셔도 돼요. Do you know the sex? 여기서 조금 더 나가면요. 아들을 원하세요? 딸을 원하세요? 우리 한국어로 이렇게들 말을 하잖아요. 실례가 아닐까 그런 생각 하실 수 있는데 괜찮아요. 뭔가를 더 좋아하는 그림이 붙으면요. Prefer, 뭔가를 더 선호하다. 우리 이렇게 한문어로 가면은 잘 떠오르지가 않죠. 뭔가를 like something better, 더 좋아하는 그림이 있으면은 prefer. 문장으로 해서 Do you prefer a boy or a girl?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Do you prefer a boy or a girl? 놀이터에서 그 외동인 자녀를 보게 되면은 뭐 둘째 계획 없으세요? 뭐 더 안 낳으실 거예요? 우리 엄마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것도 실례가 아닐까 이런 생각 하실 수 있는데 그냥 편하게 많이들 얘기해요. 우리 앞으로 뭔가를 할 생각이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있게 되면요. plan이라는 단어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더 많은 자녀를 가질 생각이 있으세요? 그때는 성별을 모르기 때문에 daughters 아니면 sons보다는 kids가 더 적당해서요. Are you planning to have more kids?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Are you planning to have more kids? 네, 우리 자연스럽게 한번 다시 해볼까요? Are you planning to have more kids? 잘하셨어요. 다른 어머니가 나한테 질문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이 저 같은 경우는 둘이면은 딱 됐어요. <laughs> 둘이면은 됐어요. 둘도 많아요. 우리 어머니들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그때는 no more kids for me, no more kids for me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돼요. 우리 다시 한번 자연스럽게 해볼게요. No more kids for me. 잘하셨어요. 둘도 아우 둘도 벅차요. 둘도 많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실 때 내가 이렇게 살 만큼 이제는 딱 된 거잖아요. Enough 되셨죠? 그래서 two are enough, two are enough 하시거나 뭔가 이렇게 많이 가득 찬 그림에서 plenty, plenty를 쓰셔도 돼요. A plenty of 우리 할 때 뭐 a lot of처럼 우리 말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많은 가득 차서 풍족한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two are plenty, two are plenty, 둘도 많아요. 이런 말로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엄마들끼리 이제 있다 보면요. 아이에 대한 칭찬을 빈말일지언정 하게 돼요. 빈말은 사실은 아니고 뭔가 친해지고 싶으니까 우리가 small talk 할 때 조금씩 던지곤 하잖아요. 그때 아이가 참 이쁘네요. 우리 이런 얘기도 하죠. 그럴 때 your kid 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남자아이면 your son 아니면 딸이면은 your daughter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더 좋겠죠. 예를 들면 아이가 눈이 참 예쁜 거예요. 그러면 아우, 눈이 너무 예쁘네요. 우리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면 your kid has pretty eyes 이거보다는 your son has pretty eyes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낫겠죠. 만약에 딸아이가 너무 눈이 예쁘면은 oh, your daughter has pretty eyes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겠죠. 제가 이렇게 말하면 좀 낯간지럽죠? <laughs> 다시 우리 자연스럽게 해볼게요. Oh, your daughter has pretty eyes. 엄마가 참 예쁘게 웃는데 그 웃는 모습이 아이가 똑 닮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만약에 아들이면 your son has your smile 이런 식으로 말씀을 또 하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딸아이인데 웃는 게 예쁜데 엄마를 닮았다. 우리면 이러면 기분 좋아하잖아요. Your daughter has your smile. 자연스럽게 해볼까요? Your daughter has your smile. 아무래도 여러 인종이 섞여서 놀다 보면요. 머리 스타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또 친해질 때가 있어요.
만약에 그 백인 아이들 같은 경우는요, 어우, 그 애기 너무 이 blonde의 curly 너무 예쁘네요. 우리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I love 이렇게 먼저 시작을 해보세요. I love your son's curly blonde hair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아니면 딸이면은 I love your daughter's curly blonde hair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겠죠. 한 가지 그 미국 생활의 그런 특징이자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은 점을 말씀을 드리자면요. 여기 아이들 머리들 중에서요. 특히 우리 흑인 아이들 있잖아요. 흑인 아이들 보면 머리 굉장히 예쁘게 막 하죠. 엄마들이 신경 쓰고. 그 흑인 사람들 사이에서는요. 아이 머리와 그 머리 스타일이 굉장히 중요해요. 만약에 아이 머리 스타일에 대해서 I love your daughter's hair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은 굉장히 이렇게 좋은 칭찬으로 그렇게 연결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칭찬을 우리 엄마한테 만약에 직접 하시고 싶으면요. 우리 뭐를 잘하다 할 때 여러분 떠올리시나요? 뭐 be good at 이러면서 우리 하잖아요. 그래서 you are 진짜 잘한다면 pretty good at 이렇게 붙이셔서 그 전치사 at 다음에는 또 ing가 붙는 그런 문법적인 성격이 있잖아요. 그래서 you are pretty good at doing hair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해볼게요. You are pretty good at doing hair. You are pretty good at doing hair. 이렇게 이제 시간을 보내고 나면 헤어질 때가 돼서 만약에 사이가 좋다, 이 아이도 괜찮아 보이고 우리 애가 놀고 싶어 한다면은 우리 다음번에 만나서 우리 언제 playdate 한번 할까요? 이런 얘기도 하지요. 그렇게 말씀하실 때는 Let's have a playdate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돼요. Let's have a playdate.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이미 playdate를 하고 있는 중이라서 다음번에 또 한 번 해요 하게 되면은 우리 똑같은 걸 하나가 더 있게 되면은 another 이라는 말을 붙여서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let's have another playdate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Let's have another playdate. 헤어질 때 인사는요. 우리 애들끼리는 see you later alligator 이런 거 들어보신 적 있으시잖아요. 그때 뭐 운율을 맞춰서 later gator 이렇게 맞춰서 하는 건데요. 이거 어른들끼리 하시면 진짜 이상해져요. 이거는 애들만 하는 거고요. 애들 사이에서도요, 사실은 it's cheesy예요. Cheesy, cliché 이러면 또 어려운 걸로 많이 아시잖아요. 이미 너무 많이 해서 별로 새참한 느낌이 안 드는 그 느낌은 cliche라고 하지만 그거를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 말할 때 너무 뻔해. 그리고 하나도 재미없어. 이런 의미는 it's cheesy예요. 또 애들끼리는 할 수는 있지만 많이는 하지 않아요. 그냥 see you later, see you again, bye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뭐 하루 잘 보내 하시면 have a good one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죠. Have a great one. 한 오후 4시 정도에 이제 헤어져요. 그래도 우리 느낌에는 이미 저녁으로 들어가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have a good night 이렇게도 말을 합니다. 오후 4시인데 왜 have a good night이라고 하지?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 계실 수도 있겠지만은 그때는 이제 하루 접고 들어간다는 생각이 있어서 have a good night 이렇게도 말을 해요. Have a good night. 아침 나절을 이제 놀고 다시 또 점심 때부터 이렇게 오후를 보내게 되는 시점에서 헤어지게 되면은 남은 하루 잘 보내세요. 우리 이런 식으로 인사를 하잖아요. 나머지 날은 Rest of the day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Rest of the day. 그래서 have a great rest of the day, have a great rest of the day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이제 bye 하고 take care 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놀이터에서 어머니들이 쓰실 수 있는 그런 small talk을 한번 해봤고요. 나머지 small talk은요, 제가 이제 조금 분류를 해서 사실 이 small talk이요, small 하지만은 small 하지 않아요. 우리한테는 아주 짧고 간단한 이야기지만 그 상황에 참 우리가 소위 말하는 뻘쭘한 상황도 많고 이렇게 난감할 때가 많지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조금씩 제가 분류를 해서 같이 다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놀이터 영어를 같이 했고요. 이제 나머지 다른 영어로 또 같이 뵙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See you later, alligator. 이거를 어른끼리는 절대 하면은 진짜 어, 뭐야 막 이렇게 되고요. 사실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 small talk이 사실 귀 찢어질 것 같아. 진짜 귀가 여기가 뭐네.